여보세요? 아, 내가 지금 여 어디 멀리 나와 있어. 어? 여, 저, 저, 천안 밑에.
안녕하세요. 베가모터스 김진우입니다. 음,
아니,
예.
오늘은 저희 회사에 두 분이
저,
백가정 나가는 겨?
같은 시간에 찾아오셨는데, 한 분은
예? 예, 예, 올라, 올리지 마세요.
그죠,
오전에 계약을
이,
예.
하시고 오후에 차를 찾으러 오신 분입니다.
어머님, 시간 많잖아. 나, 낮에 뭐 바쁘십니까?
그리고 한 분은 매체를
예, 예, 예.
낮에 바쁜 일 없잖아.
통해서 저희 회사를 보시고
아,
그렇죠?
먼저 시승을 하시고
예, 그래서 이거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결정하시고자 찾아오신 분입니다.
만약에 사다 줬다 나면은, 일년은
절단 나면 여기, 저기, 네, 알아서 해주겠지.
몇 년가량 저기요?
예? 회사 존재하는 한, 일 년 무상.
예? 예.
무상은 일 년이고,
아, 이번에,
일 년 넘으면 저기 돈 받아요?
계속 무상. 예.
아, 또 이건, 이 밖으로 빵꾸 나는 건 안 해줘.
저희가 전국을 대응하기 때문에 평택까지 대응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빵꾸는 안 해줘요. 빵꾸는 우리 못 대워. 빠, 빵꾸는 못 대워, 빵꾸.
그래서 주변에서
<laughs>
그냥 물어보는 게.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예.
아, 그럼 됐네.
어,
이거, 이거 내려갈 때도,
그래요.
가다가 손 놓으면 멈추고.
일 내려갈 때는 브레이크 살살 잡으면 되겠네, 이렇게.
예, 그렇죠.
그 속도를 좀 줄이고 가고
아버님.
다행히
속도를.
이거 줄이 이렇게
내려가실 때.
아버님께서
예,
빨리 간다니까
양해해
아버님,
안 가.
주셔서 이렇게
예.
아버님, 여기 이분이 이 차 보러 오늘 서울에서 오셨는데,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분이 서울에서 이 차 보러 오셨는데, 잠깐만 좀, 예, 저 오늘 아버님 가져갈 차인데, <laughs> 오늘 아침 오전에 와가지고 돈 다 지불하고 오늘 가지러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가져가지.
안 타도 이거 잘
한번 타보세요.
티 오삼공은 오, 다른 티 오천백, 오오공, 에이 삼삼공과 마찬가지로 최저 속도 단계에서
쭉 가보세요. 괜찮아요. 쭉 다 끝까지 다 당겨보세요.
지금 이거 타고 있는데 뭔지
약 삼에서 사 킬로미터 주행을 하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하고 차이 많이 나죠?
되는 정도 있는데.
타, 타셨던 삼 년 차이 많이 나죠?
예?
아버님은 서울에서 삼륜을 운전하다가 그
타셨던 삼 년 차하고 차이 많이 나죠? 예.
아, 이거 내벽에 하려면 저기
처음 구매하신 삼륜차가 속도가 너무 빨라서 아버님 타시기에는 좀
뭔 대백에 뭐 하시려고?
아니, 예를 들어서 백가정 나온다라면 그냥 엄청 빨리 나가거든요.
무리가 있어서 저희 차를 찾으시게 되었습니다.
백까지.
백까지 못 가요.
예?
<laughs> 아?
나 이거,
아니, 빨리, 빨리 달리시려고.
오래 타시지 않으셨는데 금방 그 느낌으로 결정하셨습니다.
아, 아. 예, 운- 운전이야, 뭐.
그러니까. 이게 백까지 놓으면 제가 해볼게요. 아직은 제가 해볼게요. 이게 백까지 놓으면 시속 한 십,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겁니다. 예. 여기에
커브
저희 제품은
지금
두 번 커브 크게
최고 십팔
노인분들 고에 올려가지고
두 번 쭉 핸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주가라고.
핸들 반드시 잡고 반드시 저쪽도 반드시 핸들.
사고는 <laughs>
아, 묻지 말고요.
뭘 여기 넓은 데서 한번 타보면 되지.
예. 여기서 타고 가시면 되지. 여기 마을, 마을분. 예, 마을에 계신 분이래.
어머님은 처음, 난생 처음으로
뭐 시간 그래서,
예.
운전대를 잡으셨습니다.
시에,
그러니까 삼 년하고 다른 게 저렇게 달려도 든든하잖아요.
예.
다들 저희 어머님이 태어나서 처음 운전하시는데 운전할 수 있겠습니까?
타고 가셔 그냥.
라고 많은 질문하시는데, 음, 저희 전동차들은 많은 분들이, 특히 어머님들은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배갑니다. 예. 예.
예. 그건 제가 한 십 분 정도 후에 전화드리겠습니다.
아들 지인의 아버님, 친구의 아들 그런 관계라 다들 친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면담 중이라 가지고. 손, 손님, 예, 예. 제품 면담 중이라 가지고 한 오 분쯤 후에 전화 다시 전화, 전화드리겠습니다.
무서워가지고 다른 거 있다가 내가 문 대버리고
예, 죄송합니다.
가까운 분에게 제품을 드릴 때 가장 긴장이 되는 부분은
지금 삼 년,
쭉 내려가지 마시고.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삼 년 타시다가 남 누구 줘버렸대. 차가 불안해가지고.
앞에 길이 차들이 빨리 달리는 길이라 좀 조심하셔야 될 텐데 그래도 아버님 의욕이 넘쳐서 조심해서 가시도록 부탁드리고 가시도록 했습니다.
그냥 천천히 집에까지 가셔 그냥.
안 돼, 이, 이 길이 너무 위험해. 이 길이 너무 위험해. 예, 이 길이 너무 위험해요. 예.
용병이가 뒤에 쫓아가면
딱 타기 좋잖아요. 타기 좋죠?
예, 좋네.
예, 예.
지금 이거 보니까 막, 나 캐노피 안 할라 했는데
이거 차 깜빡했다. 이게
있는 거죠.
캐노피 해야 되겠네.
예.
이 깜빡이가
캐노피가.
이거 하나 사요. 사기 개 좋네.
<laughs>
감사합니다.
참, 벌써 가버렸어. <laughs>